8강전 세 번째 판. 네, 지금 장영진 선수가 보이고요.
이번 셋째 판을 또 보면 또 표정이 또 바뀌었죠 또.
네, 지금 또 장영진 선수 표정이 조금 어둡습니다.
<laughs>
네,
무거워졌습니다.
괜찮습니다. 두 선수 다 워낙 인기가 많은 선수들이라 댓글이 정말 실시간으로 아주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둘 다 너무 잘한다고 지금 해주시는데,
아, 이렇게 화면으로 봐도 정말 잘생겼네요.
네, 위더스 제약과 함께하고 있는 2021 해남장사씨름대회 태백장사 8강전 첫 번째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장영진 선수와 황찬섭 선수 현재 1대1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네, 코코송님이 유튜브 중계 고화질 감사하다고 하는데 저희가 더 나은 중계 화면 보내드릴 수 있도록 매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네. 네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좋아요가 109개인데 여러분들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운명의 세 번째 판. 지금 양 선수 집중력이 최고조로 올라가 있습니다.
첫째 판, 둘째 판은 안다리로 승부가 났는데 과연 이번 판은 어떤 기술을 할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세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들배지기!
들배지기 시도하는 청사빠 장영진 선수 들배지기 시도했습니다.
들배지기! 밀어치기!
양 선수 팽팽하게 맞습니다. 수비 잘했습니다. 황찬섭 선수.
현재 자세는 장영진 선수가 유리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저기서 안다리, 밭다리, 뿌리치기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자신감 있게 하라고 지금 코치진들이 계속 주문을 하고 계신데, 네, 안다리 시도 다시 밭다리 시도합니다.
안다리! 밭다리! 밭다리! 밭다리!
넘어갑니다. 와, 장영진 선수 포효하고 있습니다. 밭다리로 2대1 승리를 거두면서 4강전에 진출합니다. 장영진 선수. 아, 네, 정말 시원한 기술 들어갔습니다. 네, 황찬섭 선수 조금 아쉬워 보이는데, 네,
승부는 났지만 지금 홍사빠 정읍시청 감독님께서 비디오 판독을 신청을 하셨습니다.
지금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네, 아, 정말 첫 경기부터 정말 치열합니다. 8강전이 확실히 이 씨름판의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선전도 재밌지만 역시 본 경기하고는 또 다른 또 느낌이 있습니다.
아, 역시 네, 확실히 에너지가 선수들이 넘칩니다. 지금
지금
네, 슬로우 모션을 네,
슬로모션을 그렸는데 장영진 선수의 오른손이냐 황찬섭 선수의 머리냐.
먼저 네, 지금 어느 손과 머리 중에 어디가 먼저 닿을지 머리 먼저 닿은 것 같긴 한데,
머리카락이 좀 그림상으로는 단 것 같은데요.
네, 이로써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장영진 선수가 승리를 거두고 4강전에 진출을 합니다. 네, 황찬섭 선수 굉장히 아쉬워하는데 너무 수고했습니다. 정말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네, 첫 경기부터 아주 멋진 경기 보여주셨고요.
장영진 선수가 상대를 잘 붙여서 밭다리 기술을 잘 걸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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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정말 치열했습니다. 첫 경기부터.
어제